네.
형 이거 녹화할 거거든? 니, 니 마이크 소리 나가도 상관없잖아. 맞지?
그렇게 큰 상관없어요.
어, 그래. 야, 근데 이거 제, 미안한데 혹시 뭐 선마냐?
네. 걔요? W 선마하는 사람, 서포터는 W 선마하는데 top도 잘 안 죽으려면 W 선마가 좋아요.
어, 나 형 지금 W 썼거든. 왜냐면 요리가한테 존나 쳐맞을까봐.
음, 그래도 괜찮아요.
엠카이님 어서오세요.
내 친구는 에이디 레오나를 가는데 존나 세요. 스턴 걸고 개뚜까 패고 궁 걸고 개뚜까 패고.
아, 이거 Q가 나을 것 같은데.
Q 선마는 웬만하면 스턴기로 쓰는 거라 그냥 W가 훨씬 좋을 거예요. W는 방어력이랑
어, 하긴 어차피 나 탱, 탱 서포트 할 거니까. 어.
서포터셨어요?
응?
탱 서포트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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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탱, 탱커, 탱커, 탱커. 잘못 말했어. 서포트잖아, 이게. 아, 다리 지났어. 아, 아, 씨. 아, 다리 지났어. 아, 씨발. 잠깐만. 야야야, 요리가 치지 마봐. 나 진짜 다리, 다리 지났다, 진짜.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존나 세다니까요.
잡놈인데? 잡놈이야.
걔 존나 세요.
야, 이 씨발, 이거 뭐야, 이 개새끼, 이거.
그 이상한 거 소환하는 게 제 스킬이에요. 점마 스킬.
야, 이 새끼 만화도 안 되고 존나 세.
근데 후반 가면 진짜 mana가 없어요, 걔는. 아이고 정글 힘들다.
야야야야, 나 죽겠는데?
그냥 사려요. 무, 무조건 사려요.
야, 몇 마리가, 소환이 몇 마리가 되는 거냐, 얘?
세 마리까지 소환돼요. 스킬 큐더블유이, 큐더블유이.
아, 세 마리 스킬. 이가 다 스킬이 소환이야?
네.
개 씨발, 씨발 같은 챔프인데?
그래서 제가 존나 힘들다 했잖아요.
나 씨에스 하나도 못 먹은 것 같아. 근데 템도 못 먹었어.
경험치만 챙겨요. 저 요릭도, 요릭도 조평지.
그래, 빨리 와봐. 삼렙 때 와봐.
나도 가면 뒤질 것 같은데 이 체력으로 가면. 블루 먹고 집 갔다가 한번 갈게요.
그래, 그럼 나 어차피 텔포 가갖고 할 거니까 딜교나 해놓자.
아, 딜교는 절대 하지 마요. <laughs> 뒤져요. 저 그리, 그리고 저 마라 뭐 소환하고 저러니까 절대 딜교하시면 안 돼요.
해버렸는데 이미?
근데 뭔가 딜교를 잘하신 것 같은데.
지금 형 잘하지.
top 가볼까? 아, 근데 씨에스가 너무 많다.
비교해놨어. 집 갔다 올게. 괜찮아. 이거 이렇게 해놓고.
아, 뭐 미드는 왜 썰리는데 이해가 안 가.
야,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씨발 잡아도 못 이기는데?
네, 절대 둘 다 top에는 절대 킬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웬만하면.
근데 내가 씨에스 먹기가 존나 힘들다는 게 함정이지.
그렇죠.
아, 씨에스 존나 안 먹어지네. 저 새끼 때문에.
지금 정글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전만은 왜 갱오라고 난리야.
연운가고 딜로서 심할 때 노려야 된다고?
금마랑 만약에 힘들면은 썬파 올려서. 어이구, 딜교를 너무 좋아하시네. 아, 그 레오나 할 때 W 키고 들어가시면 들어갔을 때 W가 터져 있어요.
아, 더블 그것도 딜 있지?
네, 같이 그렇게 들어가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형, 좀
쟤 이제 마나 없는데? 마나 조르네. 어, 뭐야?
진짜
쟤 왜 피해 회복돼?
그러니까 개스킬 중에 흰색 유령이 있는데 평타 치면 피해 회복돼요.
말해줬어야지. 그거 물었잖아.
아, 그 빨간 빨간 거다 보니까 지금 보면 형 라인 너무 미시는데?
아니, 내가 민 게 아니라 밀렸어.
씨에스가 너무 많긴 하다.
이거 그 두꺼비 먹고 와.
두꺼비 다 먹었어요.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아, 참. 근데 mid gank mid gank이 더 시급한데?
어, 그래 미드 가. 형 어차피 필요 없어 지금은.
잠깐 미드 킬각이다.
얘가 지금 집을 안 가갖고 내가 죽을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 mana가 없어.
잘가.
게이드? 어, 잘했다. 너 예전에 했지 좀 나랑.
예전에 한두 판씩 렌가로만 했죠.
어, 그런 것 같아. 네가 해가지고 이제 막 다 잡고 내가 개똥 싸고 막 그런 것 같은 건데?
<laughs> 그때 형, 네, 그렇죠.
맞지?
아, bottom도 터지는데 이거 어떡하냐.
형, 형 top을 안 와도 될 것 같아. 형은 top 괜찮은 것 같아.
웬만하면 땅굴을 파서 top 가기도 지금 편해 보이긴 한데, 아이고 또. 그니까 우리 팀 bottom이 개, 그냥 자석그랩, <laughs> 자석인데.
너 렌가만 한다니까 갑자기 생각났어.
bottom이 자석인데. <laughs> 아, bottom 자석인데 이거?
캠의 주인공이 렌가가 아닌 것 같다고? 아, 레오나가? 저 맞는데요, 형님? 어, 저 레오나예요.
와, bottom 그냥 자석급인데 거의. 미쳤구만 우리 bottom. Moving이 없어.
어, 이거, 이거 일단 씨에스 견제만 안 당하면 뭐 먹을만 하네, 씨에스도. 저 새끼 오 레벨 때 내가 육 렙 되면 싸우면 이기려나?
육 렙 때는 웬만하면. 그리고 제가 연운이어서 연운 다 쌓였을 때 물화만 안 나오면 형 존나 아플 거예요.
아, 그래?
무라마나 평타 데미지에 유령 데미지도 같이 들어가거든요.
어, 왜요? 저 새끼 왜 육 렙이야?
선육렙이라니까요 지금 제가.
왜, 왜, 왜? 나 쟤 집 갔는데?
집 갔다 와도 그거 씨에스 먹은 그게 경험치가 더 많으니까. top 갱각이 보이긴 하는데
다 그냥 각이다, 근데. 응, 각이다. 잠깐만. 육 렙이 안 되는데 한 개만 먹으면 육 렙이거든?
씨에스 차이가 너무, 형 씨에스가 너무 많아서 포탑까지 그냥 끌고, 포탑까지 끌어요.
오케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봐.
아니 포탑까지 끌어요. 형이 죽어요.
아, 가봐, 가봐. 제발.
형이 죽어요. 형이 죽어요. 진짜 형이 죽어요. 씨에스 때문에. 씨에스 때문에 형이 죽어요. 아 진짜 씨에스, 아 씨에스 너무 많은데 이거.
빨리 와봐.
이거 때려요. 이게 진까리. 아 이거 저거 빼야겠다.
가봐, 빨리. 왜 안 잡아?
형 쭉 빼, 빼요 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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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야?
그거 궁이에요. 궁. 궁이라서 그냥 쭉 빼요. 저 다이브 쳐서 형 잡으려 해요. 나이스.
밥인데 뭐, 씨발, 뭐, 저 새끼가 나를 어떻게 잡어? 어? 클래스가 다른데.
근데 궁, 궁이 그거랑 똑같을걸요? 누구지? 모데카이저 궁이랑 비슷하긴 한데 모데는
클래스가 다른데 어떻게 잡냐고, 나를. 어? 형 봤어, 클래스?
good good. 일단은
형은, 형은 땅 시청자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나를 믿어, 믿어 의심치 말라. 이런 걸 한번 말을 해주고 싶어, 정말.
<laughs>
그냥 자봉이가 자봉이가 아니거든, 요새. 옛날 자봉이가.
미드 좀 당기지. 이거 적팀도 갱각 보이는데.
야, 근데 씨에스 나 왜 이렇게 족같이 못 먹었냐? 진짜 씨에스 개똥같이 먹었다.
우리 bottom 진짜 자석그랩이요.
와.
아 또 top 갱가지.
아니야, 아니야, 집 갔다 보지 마. 좀 이따 와.
아니요, 제 궁 없을 때 한 번 더 자르는 게 좋아요. 제가 딜 다 넣을게요.
아, 형은 체스키로 모른다. 네가 먼저 들어가, 그러면.
네.
잠깐만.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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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너. 아, 야, 야, 씨에스 낙 주고 빨리 먹어, 먹어. 먹어라. 이거 가자. 먹고 가자. 같이. 진짜 온다.
아니 지금
이거 진짜 와.
warding은 해줄게요. 그러면
아니, 이거 앞으로 찔러서 온다고. 그러면.
여기서 뻐기면 되죠. 근데 신짜오가 지금 어딘지도 모르고 갱을 다니는 걸 못 봤거든요.
그럼 신짜오가 나갔다는 소리냐?
모르겠어요. 근데 적정글 적 bottom이 진짜 존나 자석인데 저것들.
어, 그래, 어서 와라.
진짜. 아 블루부터 주자. 블루부터 주자 그냥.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저 새끼 원래 좀 그래.
와, 진짜 bottom 자석 그랩.
저 개새끼가 씨발 인사시키고 나가네. 뒤지고 싶냐?
아니, 바,
저 말 개새끼 저거.
아, bottom 진짜 벌써, 벌써 사 킬 나왔네. 삼 킬 딸 동안 사 킬이 나왔어? 형 가면 죽어요. 가면 안 돼요. 웬만하면 가지 마요.
왜, 왜, 왜 안 죽었었는데?
아니 근데 지금 블리츠도 풀피긴 한데 저거 잡기가 좀 그럴 거예요. 껄끄러울 거예요.
저 새끼 죽여버릴까? 야, 여기 핑와다.
네.
뒤로 돌아와, 뒤로 돌아와.
요릭도 참 불쌍하다. top 지금 백팔 개. 아, 개꿀. 어, 여기 와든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와다, 아니야. 와, 와, 와.
약간. 네, 그냥 공. 공 꼬라박아요.
뭐지?
어, 노플, 노플 이득, 노플 이득.
아, 씨발. 아니, 그게 아니라 Q를 미니언한테 쐈어.
아, 그래도 플까지 뺀 거면 엄청난 이득이에요.
그건 아니지.
각 보고 한 번 더 갈게요. 핑와도 지울 겸. 겸사겸사.
진짜 없냐?
안 보이는데요? 미드라인 저지랄로 미는데.
아, 메이플한데. 그, 그러면 지금 갱을 안 가고 그냥, 어, 가고 있네.
포식자네, 포식자네, 포식자.
야, 너, 너 킬 많이 먹었잖아. 이거 가져, 신짜오한테.
웬만하면 지금 신짜오한테 정글 가는 것보다, 전마가 jungling 하는 것보다 저가 미드 갱에서 다른 라인 터트리는 게 좋아요. 아, 나 갱각인데? 미드 갱각 나왔다.
아, 왜 자꾸 왜 미니언 때려지냐?
한 번 더 궁, 어, 궁 안 써? 어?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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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궁이 없네? 형, 걔랑 지금 싸워도 못 이겨요.
이겨. 난 이겨. 형은 이겼어. 아니, 왜 걔가 계속 계속 Q가 미니언한테 맞아. 이거 Q가 중국산이야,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아리가 갱 잘 갔는데? 아, 까비.
빨리 와, 빨리 와.
죽여라, 이것만. 저 집 갔다가 바로 템 사고 갈게요.
뭐야, 뭐야, 이게.
형 그냥 집 가요. 전마 궁까지 킨 거면 형을 진짜로 잡겠다는 생각으로 들어온 거예요.
점화 썼어, 쟤. 빠졌지? 뒤졌어.
Top 땅굴 팔게요. 그냥 싸우지 마요. 저 갈 때까지.
형이 이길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할 때마다 죽은 사람이 바-, 한두 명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체업을 하잖아요.
아, 뭐야!
전마가 계속 체업을 하니까 저 가서 같이 자르는 게 좋잖아요.
아이, 저 왜 또 왜 풀피 됐어? 라인 또 만, 만들어놨고 개똥같이 해놨네. 많이 라인도.
아이고.
왜, 왜 움직였어? 형 일부러, 일부러 딸피 어그로 끌려고 한 건데. 이렇게. 딸피 어그로 끈 거야, 끌려고 한 거였어, 진짜로.
형
이렇게. 그럼 얘가 따라올 거 아니냐?
딸피역, 딸피역으로보단 제가 그냥 자를게요.
그래요. 근데 네가 질 것 같은데?
제가 이길걸요. 지금 템 차이가 제가 훨씬 좋아요. 템도 세고.
그래? 한번 가봐. 한번 믿어볼게. 어? 펜을 끌으면은
집간에.
엄청 쫄아보나 보네. 야, 야, 깊게 와드.
Bottom ward보단 형이 그냥 top에 있다가 저거 bottom 갈 때 한번 내려와요.
알았어. 그러자꾸나.
이거 bottom 한번 놀러 가야겠다. 아, 또 뒤지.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존나 못한다 진짜 bottom. 진짜 bottom.
bottom 누구냐? 트타? 트타 존나 큰데? 그러면?
트타 잊으면 트타는 한타 때 이제 할 게 없을 거예요. 저가 커버리면 지금 한번 bottom 내려가서 트타를 자르, 자르다가 내가 뒤질 것 같은데 쓰레쉬 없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우리 bottom 너무 못하는데. 어, 블리츠, 블리츠 간다.
갔다, 갔다.
들어가야지.
와드 하나 깔고 가. 와드 하나 깔고.
아, 잘 가? 잘 가, 트타야.
와드 하나 깔고 가지. 깔고. 뭐 형이 빼고, 아니, 블리츠까지 달라고 했지.
어차피 죽어요. 블리츠 올라가니까 저도 같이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네가 지금, 어? 다 해버리잖아. 형 할 게 없잖아. 지금, 지금 여기서 씨에스만 먹으라는 거냐, 형?
엔간하면? <laughs> Top에서 그냥 조용히 있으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아이고, 또 먹다가 뒤질 것 같은데, 아리.
아, 저 새끼 뭐 태, 왜 이렇게 점멸이 왜 이렇게 많어? 또 점멸 썼어.
그만 사기라니깐요, 요리기.
아, 요리, 요리 족밥인데? 형이 딜교 이겨갖고 족밥 됐어.
조밥이
저 새끼 죽을까봐 나한테 점멸 썼어. 어.
땅굴 제대로 봐야겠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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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 새끼야. 야, 빨리 와봐. 이거, 이거 딸 수 있어.
지금 저 사거리, 사거리, 사거리.
어?
아이고, 걸렸다.
야, 야, 야! 보였잖아.
걸렸다. <laughs> 걸렸다, 걸렸다.
와, 가, 가, 이 새끼야.
<laughs>
씨에스 경험치 먹지 말고 가, 빨리, 임마. 가.
걸렸다. 딱 걸렸다.
어?
그 와드 낚시예요, 와드 낚시. 와드 낚시하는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오른쪽 클릭이 안 되냐? 아, 야, 가라고, 임마. 아이, 그거 그냥 안 되는 놈을 데려고 하게 만드네. 그건 아니야. 어, 내가 봤을 때 그건 아닌 것 같고.
점프 각 나오는데 이거. 라인 밀, 형 라인 밀리니까 이거 형 궁 없죠 지금.
안 나와, 그거. 점프 안 나와.
궁 이제 나오니까 한번 잡죠.
궁, 나 이십 초 남았는데?
근데 그 정도면 시간 버틸만 한데 아이고 어.
그래, 한번. 널 한번 믿어볼만.
어 bottom 이제 좀 살만한갑다. 죽여요 그냥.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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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야, 빠져, 빠져!
나이스. 형 살면 살면 될 텐데.
살아. 형은 살 수 있어. 형이, 형이 죽은 적은 없어.
잘가.
족밥이네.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죽냐?
형 집가에 신짜오 안 보여요. 이번에 신짜오 갱 좀 다닐 것 같은데 이제.
아니야. 점멸 있어. 형. 좋은데?
랭크는 진지하게 해야죠. 랭크
그러니까 진지하게 하고 있어. 케이엠지디 일공공일삼공님 어서오세요.
아니 형 그거 방송 보는 사람들이 랭가 진지하게 하는데 랭크인데 진지하게 해야죠. 일반은 즐기면서 해야 되는데 랭크는 진지하게 해야 돼.
아, 이 새끼 쓰레쉬 씨발 자원봉사 해놨나? 신.
아 쓰레쉬 좆된다 진짜. 자석을. <laughs> 미드 찌른다. 미드 간다 내가. 내가 미드 간다. 블랭 블랭 갔을 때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저거. Nice nice double kill. 포탑까지.
아, 이런 식으로 해야지. 나이스! 씨발 새끼들 다 들어와. 어? 형, 이거 형 클래스 봤냐?
아니 이거
이게 탑 레오나야. 어? 씨씨 무한지옥으로 딱, 어? 형이 지금 이렇게 해버렸잖아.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싸워. 어, 싸워. 어, 어? 족밥? 어, 일로와. 인정? 족밥? 어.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형 궁도 없는데 싸워도 좀 그럴 건데.
이겼는데? 이겼네?
타타다. 아 타타 존나 무서운데. 좀 무서운데 쟤.
뭐냐? 야, 렌가야.
<laughs> 저 새끼 존나 못한다.
아이, 뭐 저 새끼가 못하는 게 아니라 형이 킬 가고 오지게 봤던 거지.
제가 top gank 가준 건 생각 안 해요. <laughs>
아, 이거 참 너무 그냥 족밥 새끼들이라서 내가.
초반에 내 죽는다 내 죽는다 하던데
아, 내가 언제 죽었어? 죽진 않았잖여.
죽지는 않았는데 아이고 내 죽는다 이러시면서 갱콜을 하시던데. 아이고 미드 밀릴 것 같은데.
어, 특권 한번 올려. 저기 에코가 좀 심하더라고.
와, 씨.
그거 한번 뭔지 모르지.
아, 이거 산다. 포탑 산다. 포탑 살면 되는데.
온다 했어.
아, 진짜 쓰레쉬야. 그랩 한 번만 제대로 성공해주면.
아니야, 기대하지 마.
아, 진짜 쓰레쉬.
저 새끼는.
아, 내 옆에 있었으면.
형님 칭찬을 못 받아서 복무룩이라고? 누가 복무룩이야? 지금 렌가? 렌가 말하는 거야? 렌가랑 나랑 키대 똑같네. 키가 아니라 나랑.
<laughs> 똑같네. 방금 그냥 내가 킬 먹을걸. 아, 블리츠 킬각 내가 그냥 먹을걸.
어, 와봐. 이 새끼 이제 쫄았어. 이 새끼 안다는 걸 알았어.
형, 근데 문제는, 형, 문제는 트타예요. 트타 팔 킬 삼 대시예요.
어?
트, 트리스타나 팔 킬 삼 대시예요.
뭔 삼 대 삼, 팔 킬이나 처먹었어. 야, 적팀 팔 킬이 저 새끼들 다야?
바텀에 사 킬 사 킬. 네, 두 마리 다 해.
이런 개새끼들이.
우리 팀 자석, 자석 bottom이에요. 자석 bottom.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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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와. 와, 이 새끼로 부마.
Bottom 진짜 자석이에요. 아이고, 내 그랩 노리네. 저 미친 새끼가. 아, 근데 top은 무난하네. 아리.
어, 이거, 이거 좀비 맞아도 안 죽는데? 아니, 와, 와, 이 새끼야!
이거 또 끌린다. 또 끌린다. 저 미친 새끼.
아리야. 그냥 오지. 그냥 되게 오지게 해버리면 되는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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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 몸빵 할 수 있는데.
와.
Q 한 번 피했다고, 씨발, 그건 안 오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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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산다. 아, 살아, 사, 산다, 산다, 산다. 제발. 오케이. Bottom 잘 써. 이거 진짜 잘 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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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갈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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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거야, 형 거.
아, 다 잡았어요.
아, 씨발랑. 이 새끼 틀어버렸네. 야, 유리, 이 새끼 너무 못, 아니, 이거, 나한테 너무 힘든가 봐. 탱탱 갔어.
탱탱 갈 수밖에 없죠. 근데 형은 에이피딜이라는 거. 오, 잘 끌었다.
야, 이 새끼야!
나이스.
죽고 싶냐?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야.
형 그냥 빼요. 쭉 빼요. 스턴 걸 생각하지 말고 빼요.
뭐가, 뭐가. 돈인데 이것도 왜 빼? 잡으면 돈이요. 왜 빼놓으라는 거야?
근데 왜 신짜오가 한 게임에 딱 한 번 보였지? 심각한데?
야, 야, 꺼져라. 야, 야, 뒤지기 싫으면 꺼져라.
아니 그거 이거 같이 포탑을 밀어요. 그냥 포탑 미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
마음에 안 들어. 형이 지금, 지금 멱살 잡고 캐리하고 있는데
어디서 안, 안 좋은 소리가 들리는데? 그러니까 <laughs>
지금 형이 마음에 안 든다, 지금 쓰레쉬가.
그 다음에 뭐가지? 어, 일단 쿨감이랑 하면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등...
어, 신발을 신속신보단 아이오니아 가시면 될 테고.
오케이. 이미 아이오니와 신었어. 형은 너의
형, 신속신인데요?
어? 아, 신속신이구나. 어, 이거 신속신이지. 이게 이게 더 좋아. 왜냐면 무한 씨씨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형이 이제 속도를 느리게 하면서 형은 속도가 빠르고, 그러면 이게 무한 지옥이거든. 빙하의 서막이면서.
저는 렌가 할 때 쿨감 사십오 퍼센트 무조건 맞춰요. 그, 그러면 궁쿨이,
얼굴이래. 짜자 이 새끼야. 족밥 새끼는.
궁쿨이 미쳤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이구, 블리츠랑 다 있구나. 어, 잠깐만. 내, 좆됐다, 이거. 와, 잘못 들어갔다. 죄송.
아, 아, 왜 자꾸 씨발 땅끝 묻지.
그냥 죽여요. 형 탱커라서 그냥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뚜까패. 그렇지. 오우. 왜 저만 백 무빙 치냐?
들어와 이 씨.
왜 백 무빙 치지?
하하하.
장애 있나? 백 무빙 치네. 형 이제 top에 돈 안 줄 텐데 이제 내려와요.
형은 다 신병자야.
아휴, 그러면 게임이 어떻게.
인사했는데 뭐 이 새끼냐고? 내가 언제 누구한테 그랬어? 시청자가 아니잖아 쟤는.
아이고, 빼자. 네.
쟤 시청자가 아닌데 내가 씨발람한테 저 새끼 나한테 반말하는데 씨발람이 어? 형님 내가 뭐 어이구 형님 해야 돼요? 저 새끼 씨발람이
형 잘 가요.
틀어버렸어. 족밥 새끼들.
존나. 어, 근데 안 깎이네. 트타딜 존나 세던데.
뭐 어쩌라고 씨발람아. 뒤지고 싶냐 이 새끼야? 형이 지금 도망가니까 이 새끼가 씨발 만만히 콩떡으로 보이고 있나 이 개새끼.
형, 형 궁! 여기 요쪽에 궁, 요쪽.
일로와 와 와 와 들어와 이 새끼야.
형 마나 없어요.
들어와. 어?
형 그, 살려줄 때 빼요.
잠깐만.
살려줄 때 빼요. <laughs> 아이고.
들어와 들어와 씨발람아. 일로와. 전매 쓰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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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no no, 무리 no.
일로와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형, 오!
뭐 뭐 뭐 뭐 뭐 새끼야 뭐 새끼라 붐 새끼라 붐 붐.
오, 강해. 강해. 형 포탑그랩 조심.
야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개새끼야 들어와 들어와.
포탑그랩, 포탑그랩, 포탑그랩. 형 포탑그랩, 포탑그랩.
괜찮아 씨발 것이.
포탑.
들어와 이 개새끼야.
저거 이제, 저건 알이 줘요. 형이 탈면 되니.
들어와 이 씨발년아. <laughs> 아 이거 너무했다.
나이스. 탑, 자, 탑 잘 살, 잘 키워주기 잘했네.
아, 형 믿으라 했지. 형이 아까부터. 너 지금 형 못 믿었지? 지금 봐봐.
레오나 첫판이라 저캐리인데요?
지금 무슨 캐리야? 형 캐리잖아.
저캐리인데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너는 또.
형, 탑갱,
아, 이 새끼. 아, 게임의 흐름을 몰라. 너 지금 이거 프로게이머들이 지금 내 거 탑, 탑, 탑 레오나 따라하면서 이 새끼 존나 좋네? 아, 이거 씨씨가 장난 아니다. 이런, 이런단 말이야. 어? 형을 다 인지하라고. 형이 지금 막
탑갱 안 갔으면 망했을 것 같은데. <laughs>
봤어? 앞으로도 그게 형이라고? 클라스 오지지. 아, 이거 유튜브 각이네요.
어, 승급전 일 승이다. 아싸, 개.
유튜브 각과 동시에 승, 실버 오 단계.